아직은 반려인구를 추산하는 단계에 그치고 있지만 곧 천오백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충청북도에 등록된 반려동물은 십만 팔천여 마리로 반려인구와 반려동물 수는 증가하고 있으나 공적 지원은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어 반려인들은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치료비는 급격히 상승하고 있고 반려동물 보험에 대한 부담으로 실제 가입률은 약 십일 퍼센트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이제 충청북도가 소극적인 반려동물 관리에서 적극적인 동물복지 실현으로 정책적 관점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충청북도는 전담 조직 하나 없이 담당 공무원 한 명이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업무를 끌어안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다음 세 가지를 우선하여 추진할 것을 촉구합니다. 첫째, 반려동물 정책 마련, 보건, 복지 향상 업무를 전담할 부서 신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둘째, 반려인에게 법, 제도 및 양육 방법 등 정보 제공을 위한 교육과 홍보를 강화해야 합니다. 셋째, 반려동물에 대한 양육비, 치료비, 보험료 등 각종 비용에 대한 지원책을 마련해야 합니다.